지금 차 맡기고 온 상태인데 저희 지금 브렛이 누워있거든요.
깜짝이야. 놀래라. 와.
<laughs> 놀랬죠? 체리들, 제가 지금 브렛 몰래 카메라 찍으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요. 얘가 들어올 생각을 안 하네? <laughs> 나무 만나러 갔는데 지금 12시 7분이에요. 12시 7분. 저 지금 되게 졸려 보이죠? 아, 왜 안 오는 거야, 얘? 나무만 만나러 가면 집에 들어오질 않아, 얘는. 지금 차량이 도착했대요.
와, 씨. 와. 와. 너 이것 때문에 계속 언제 올거 언제 올거 이렇게 얘기한 거야?
일단 성공. 아, 얼굴은 잘 찍혔어요, 그래도. 소감이 어떠십니까?
심장이 여기 갔다가 여기 올라온 느낌.
깜짝 놀라셨습니까?
많이 놀랬습니다.
아, 나 지금 이거 찍으려고, 지금 이거 차 울리고 나서 지금 네가 7분 30초거든?
주차할 데가 없더라고. 뺑뺑 돌다가 주차했는데 좀 웃긴 건 뭔지 알아?
그러니까 안 그래도 뭐?
난 집 앞에 주차했다고 생각했어. 우리 동 앞에.
응.
그래서 당당하게 그 집 들어가서 밑에 현관 비밀번호 쳤다?
응. 응. 비밀번호 눌렀어?
오류가 뜨는 거야. 그래서 비밀번호가 틀렸대. 그래서 내가 미쳤나? 자꾸 왜 비밀번호 틀렸다는 걸 계속 하는데 안 되는 거야.
응.
잠깐 여기 몇 동이야? 봤어.
동이 달라?
동이 다른데 옆 동인 거야.
<laughs> 바보 아니야?
내가 통화하고 있었거든, 현우랑. 그래서 다시 정신 차리고 왔는데 심장이 아직도 <laughs> 벌렁벌렁합니다.
앉아.
내가
오, 발물렁한다.
알지 네. 파병도 갔다 오고 특수부대 출신으로서 이게 참 담력이
그래, 개쫄보예요. 그냥 개쫄보예요. 집에 혼자 잘 못 있어요. 저 없으면 계속 전화하고 집에 언제 오냐고.
엄청 났었거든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제 그만.
근데 이게 잃을 게 많아진 이후로 겁이 많아졌습니다.
일단 성공. 안녕. 아니요, 아닙니다. 이제 끝. 안녕.
안녕해.
안녕.
<laughs> 체리들, 저는 지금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브렛을 놀래켜 잡아트릴 만한 이벤트를 준비 중이거든요. 샤워하는 척 하면서 이제 샤워기 물을 좀 틀어놓고 샤워하는 척 하면서 브렛은 이제 거실에서 보통 씻거든요. 이제 거실의 화장실을 이용해서 안으로 이제 들어오겠죠? 들어왔을 때 내가 베란다에 있다가 커튼과 함께 이렇게 쑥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브렛 여기 자거든요. 여기 브렛 자리. 아무튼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. 카메라는 지금 저 끝에도 하나 해놨거든요. 저거는 티가 안 나야 되는데 일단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. 근데 브렛이 아마 매매 보는 성격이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이렇게 틀어놓으면 브렛이 당연히 내가 샤워를 하고 있는 줄 알 거예요.
아, 8시에 일어났는데 이제. 우리 집에 이렇게 카메라들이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.
뭐 그런 거예요?
유튜브 촬영한다고.
아,
내 침대.
따로 자요?
아니, 침대 여기. 침대. 붙여서 크게.
아, 두 개를 켜놓은 거구나. 무슨 AC 밀란의 무슨 에르난데스 걔랑 그 바란, 산체스, 헥토르 베레린.
와, 너 왜 안 놀랬어? 너 왜 안 놀래? 어?
자기야.
알고 있었어?
아니?
근데 왜 안 놀래?
너 어디 있었어?
너 왜 안 놀래?
너 어디 있었어?
너 왜 안 놀래?
어디 있었어?
원래 엄청 놀래잖아.
어. 별로 안 놀랬지?
뭐야? 왜?
남자 아이가. 어디 숨어 있었어? 너 혹시 커튼에 있었어? 어? 저기 있었어? 어디 있었어? 어디 있었어? 귀요미.
너 카메라 켜져 있는 거 봤지?
아, 저기 카메라 불빛 들어오길래 켜져 있는지 모르고 왜 불빛 들어왔지 아무 생각 없었어. 신경을 안 쓰고 있었어.
실패했어요. <laughs> 기분이 안 좋아. 새벽 2시까지 기다렸는데 지금 짜증나요 지금. 일단 씻으러 가야 되겠어.
어디 가세요? 여보세요? <laughs> 체리들, 제가 지금 엄청 급하게 <laughs> 브렛을 놀래키려고 저번에 실패했잖아요. 기억나시죠? 저 진짜 엄청 많이 준비했는데 <laughs> 그래서 저기 숨어 있었어. 엘리베이터 내리는 저쪽에 숨어 있다가 완전 뒤에 왔어. 원래 바로 뒤에 서 있으려고 했는데 오늘따라 문을 한 번에 열대? 원래 한 번에 못 열거든요. <laughs> 일단 성공적이에요. 성공!